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 이번에도 스터디카페 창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좀 남길 영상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로도 대한 뭐 이런저런 정보와 제 개인적인 의견도 남기고 있고, 또 제가 이렇게 메일 주소를 띄워드리잖아요. 이렇게 무료로 메일로 정보도 주고받고 그분들하고 이렇게 조금 조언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오프라인으로도 정말 절실하고 간절하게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멀리서도 찾아오십니다. 그런 분들을 만나보면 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런 오프라인 상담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구독자분들께 조금 설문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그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런 것들은 조금 한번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게 있어서 영상을 좀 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하기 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제 채널은 앞으로 제 영상은 스터디 카페를 할까요 말까요에 대한 고민 있으신 분들은 들으시면 안 되는 영상이고요. 나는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어떻게 하면은 좀 더 1%라도 남들보다 앞서서 창업을 잘 할 수 있을까, 좀 더 정보를 찾아볼 수 있을까, 아니면 좀 더 오픈을 하고도 어떻게 운영을 좀 잘 할 수 있을까. 창업을 하면 창업 준비자분 아무것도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프랜차이즈를 해야 사기를 안 당할까, 아니면 개인으로 하는 게 나을까, 뭐 어떠한 장단점이 있을까, 그 다음에 가구와 이런 것들은 요즘에 어떤 학생들이 어떤 걸 선호하느냐, 약간 뭐 오픈석을 선호하느냐, 1인실을 선호하느냐, 아니면 책상 중에서도 뭐 크기, 수납, 다양한 게 있잖아요. 의자분들, 의자 같은 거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조사가 필요하신 분들만 보는 거지, 할까 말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이 꺼주셔야 돼요. 예. 어떤 사업 아이템이든 잘 되는 데가 분명히 있고요, 안 되는 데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번 주에 오늘 수요일이니까요, 월요일 날 한 부부, 한 쌍의 부부, 젊으신 부부, 그분은 퇴사를 하시고 전업을 하신다고 하시던데, 전업을 하면 확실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드릴 영상에 남기려고 했던 그 상담했던 부부들은 어제 멀리서 오셨던 분인데요. 그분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잠깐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좀 청하려고 합니다. 그분에 대한 안녕하십니까. 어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잠깐 또 이렇게 좀 쓸데없는 얘기를 좀 하면, 화면은 한 60대로 보이는데 실물은 40대라고 보인다고 해주셔서, 동안이라고 해주셔서 저 40대입니다. 너무 어렵게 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분들의 <laughs> 얘기를, 정보를 미리 좀 말씀드리면, 그분의 지금 건물주예요. 그분은 5층짜리 건물주고, 꼭대기층에 실평수 80평대 옥상도 사용할 수 있고, 현재 프리미엄 독서실을 하고 있는데, 임차인이 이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본인이 한번 운영해 보겠다. 그분 퇴직하시고 좀 여유롭게 여행을 다니면서 놀까? 아니면은 새로운 사업에 도전해서 뭔가 이렇게 활기찬 생활을 해볼까? 뭔가 사업을 성공시켜 보고 싶은 욕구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래서 좀 상담을 하러 오셨던데, 그분들에 대한, 그분이 저한테 질문했던 거를 구독자분들에게 좀 질문을 남겨볼 테니까요. 댓글로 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80평, 실평수는 80평이었고 옥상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는 프리미엄 독서실을 하고 있는데 건물 컨디션은 최상이라고 생각하고, 상권도 그 5층 중에서 1층은 커피 전문점 아시죠? 유명한 커피 전문점. 그 다음에 2, 3, 4층이 다 학원, 그리고 5층이 현재 프리미엄 독서실로 운영하고 있고, 메인 상권에서 메인 건물이라고 보면 되고, 주변에 제가 주변 상권을 오시기 전에 제가 저도 상권 분석을 좀 해보고 제 나름대로 의견을 막 이렇게 해봤거든요. 제가 봤을 때 유동인구도 꽤 됐고 세대수도 꽤 됐고, 반경 한 500, 600m에 고등학교도 하나 있고 1km까지 좀 더 이렇게 넓혀보면 고등학교가 3개나 있는, 당연히 시험기간에는 어쨌든 만석이 찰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주변에 스터디 카페가 3개 정도, 3, 4개 정도가 있는데 2개는 의미 없이 경쟁 상대가 안 될 것 같고, 새롭게 들어간다면 두 군데의 스터디 카페가 같이 3개로 경쟁을 할 건데, 그 상권에서는 3개가 있어도 충분히 그 말 그대로 진짜 나눠 먹기를 해도 나눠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상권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고등학교 3개나 있다면. 그리고 뭐 유동인구나 10대, 20대 유동인구로 봐도 아파트 세대수를 봐도, 그래서 그분의 고민은 첫 번째가 <clears throat> 할 거냐 말 거냐가 가장 고민이에요. 이 스터디 카페 사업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질문을 하시길래 첫 번째 질문은 현재 프리미엄 독서실을 그대로 운영할 것이냐, 내가 한번 해볼 것이냐, 아마 좀 어느 정도 임대료 정도는 커버가 되시는 것 같고, 아니면 어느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반 정도는 시설을 살리고 전체적인 외곽 왁구는 그대로 살리고 안에 스터디 카페와 같은 책상, 좀 더 큰 책상과 좀 더 오픈형 좌석 이런 것들 좀 넣어가지고 큐브석이라든가 이런 걸 넣어서 반반, 반반 이런 거 아시죠? 요즘에 조금 이렇게 과거에 좀 했던 독서실이 약간 스터디 카페로 넘어오려고 해서 그렇게 한 데도 몇몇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최소한의 투자 비용으로 반 스터디 카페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싹 갈아엎고 80평을 전체 철거를 하고 다시 투자를 해서 제대로 한번 해볼 것이냐. 이 진짜 고민스럽게 했더라고요. 내가 진짜 주인이어도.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한다는 전제하에서 어떤 거를 선택하시냐는 겁니다.
첫 번째가 그대로 푸독 그대로 운영한다. 나는 반만 투자해서 한 1억 정도, 1억 좀 언더로 투자해서 반반 하겠다. 아니다, 나는 80평 싹 갈아엎고 다시 제대로 된 스터디 카페를 하겠다. 이런 의견 달아주세요. 그래서 이게 감이 안 오시는 분들 계실 건데, 실평수 80평이면 프랜차이즈, 지금의 2세대 프랜차이즈를 한다면 제가 실평수 딱 80평, 79평에서 81평의 그 견적을, 네 군데의 프랜차이즈 견적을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보통 2.5억에서 3억 사이에 아마 오픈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포함되는 비용은 전체 다 키오스크 포함, 공조기 포함, 간판, 사인 간판 다 포함해서 2.5억에서 3억 수준이면 3억 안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3억 정도면은 창업을 할 수 있다. 이걸 투자하고 새롭게 할 것이냐, 여기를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떻게 상담을 했냐, 답변을 드렸냐, 제가 이런 답변을 잘 안 하거든요. 이거 하고 안 하고는 점주님들이 선택하셔야 되는 건데, 질문을 하시길래 저라면 내가 임차인이면 80평대에 안 들어간다. 하지만 내 건물이다면은 나는 다 갈아엎고 다시 새롭게 들어가서 제대로 운영해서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여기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들도 만약에 월세 상가를 구하실 때, 스터디 카페로 하려고 상가를 구하실 때 큰 평수보다는 80평 막 큰 평수보다는 한 50평대에서 크면 60평대로 하시는 게 약간 투자금 대비 고정비 대비 내 매출 따져서 수익률에서 내 진짜 수익금에서 가장 알맞은 평수가 50, 60평대이지 않을까. 80평 하면은 이미 인테리어비가 2, 3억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월세 당연히 비싸겠죠. 어쨌든 관리비 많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매출은 정말 크다고 해서 매출이 확 올라가는 건 아니거든요. 정비례하게. 어차피 시험기간 아니면은 공실률이 한 50% 정도는 유지가 될 겁니다. 정말 잘 되면 뭐 이렇게 80%까지 차긴 하지만 일단 평수가 크다고 그 대비 비례해서 매출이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굳이 시험기간에 바짝 다 찰 수는 있겠죠. 시험기간에 그 한 몇 달 정도는 올라갈 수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겠냐라고 싶습니다. 하지만 내 건물이라면 크면은 당연히 주변에 있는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좀 더 책상의 구성을 다양하게 해서 선택권을 준다거나 뭐 휴게존이나 다양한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 조금 여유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거고, 따닥따닥 붙어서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뭐 분명히 크면 장점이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리스크를 봤을 때 또 투자금 대비 봤을 때는 임차로 들어갔을 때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분이 조금 푸차를 해야 되느냐, 좀 더 그냥 개인 인테리어를 해야 되느냐, 이거는 요즘 프랜차이즈, 그거는 이제 프랜차이즈 장점을 살리고 싶다. 나는 너무 이게 잘 건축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프랜차이즈의 합리적인 이윤을 주고 하겠다.
솔직히 자가 인테리어 한 것과 프랜차이즈 한 것을 보면 확실히 디테일부터 다르거든요. 공간 구성이나 소음 나는 공간에서는 이쪽 공간을 배제하고 여기를 한 곳에 공간을 띄우고 여기에 뭐 집중존을 넣는다거나 이런 다양한 공간 배치나 가구의 디테일, 그런 노하우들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와 그 노하우를 뻥튀기 해서 비용을 청구하는 업체들도 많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할 수만 있다면, 정말 점주들과 공생을 하고 정말 끝까지 가겠다는 프랜차이즈를 선정할 수만 있다면 저는 프랜차이즈도 나쁘진 않다 라고는 말씀드렸고요. 분명히 가격 차이는 확실히 납니다. 자가하고 그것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합리적인 프차 찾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찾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잘 따져봐서 할지 안 할지, 프랜차이즈로 할지 아니면 올 리모델링에서 다시 할지, 그런 것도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남겨주시면 이 영상을 분명히 보실 겁니다. 그분이 좀 참고도 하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운영에 대해서도 궁금해 많이 하시는데요. 이 운영에 대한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남길 거고, 디테일하게는 말씀 못 드려요. 왜냐하면 저도 점주기 때문에 주변에서 다 따라하면 저도 조금 경쟁력에서 차별화 둘 게 없어가지고. <laughs> 하지만 뭐 찾아오시는 분들에게는 얘기해 드릴 겁니다. 큰 거 없어요. 정말 디테일한 거, 정말 작은 거에 고객들은 감동하거든요. 그분이 가격 할인, 나중에 운영이 안 되면 정말 가격 할인 할 것밖에 없고, 진짜 가격 할인에 대해서 할 말은 많은데 뭐 공감해 주시는 점주님들이 없기 때문에 저만 가격 할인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정가 키오스크에 있는 가격은 할인 안 하는 게 좋아요. 타겟팅에서 기간을 연장해 준다거나 타겟팅에서 뭐 10% 할인해 주는 거는 괜찮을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가격은 다운 안 시키는 게 맞고, 5주가 됐으면 할인하느냐라고 하는데 5주까지 해보셔야 돼요, 진짜. 그리고 비워두는 것보다 할인해서 한 명이라도 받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마 역으로 생각해서 비워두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비워두고 지금 몇몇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여유있게 시설을 활용할 수 있고 여유있게 공부할 수 있고 좀 집중 있게 공부하면 좋은 거잖아요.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저 스터디 카페 조용하다 그러면은 성인 중상 고객이 또 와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이용해보면은 여기 괜찮네 할 수도 있는 거고, 결국 이게 생각 발상의 그냥 차이일 뿐인데요. 좀 그분한테는 저는 가격 할인이 많이 답이 아니라고 했었는데 공감은 안 하시더라고요. 뭐 이런저런 걸 따졌을 때 그분도 뭐 회수율, 투자금 회수율을 해서 결국은 내 돈 내고 내 돈 먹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도 좀 많이 하시고, 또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업을 잘할, 어떻게 하면은 좀 사업을 잘할까, 어떻게 하면 손님이 좋아할까, 이런 걸 걱정하셔야지, 투자금 회수는 언제 할 수 있을까, 내 돈 내고 내 돈 먹는 거 아닐까, 아, 가격 할인밖에 없을까, 장사가 될까 안 될까, 이런 걱정보다는 좀 사업적인 걱정, 고객을 위한 걱정을 먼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댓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